어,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프로그램 중에 쇼다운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보는 친구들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즐겨봅니다. 저는 보는데 거기에 진조크루라는 팀이 있어요. 진조크루라는 팀에 거기 리더가 윙이라고 하는 어, 댄서입니다. 그 사람은 세계 이 위의 브레이크 댄서고 어, 실제로 굉장히 섬세하고 어, 남들이 잘 하지 않는 어, 그러한 신선한 시도들을 아주 정교하게 짜고 어, 하는데 예, 특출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어, 어, 잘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 감명을 받곤 합니다. 어, 저는 종종 제가 잘 모르는 전문 분야들 있잖아요. 그런 분야의 대가들의 그런 영상들, 인터뷰들, 그런 것들을 주목해서 봐요. 보면은 되게 큰 인사이트를 줄 때가 많아요. 아, 전혀 다른 분야인데 저런 분야에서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가치관과 이러한 느낌으로 이렇게 일들을 하는구나. 그리고 이것들을 <laughs> 나의 설교나 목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도 해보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주변에 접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그런 식으로 해석해보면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요. 근데 어, 되게 감동받은 것 중에 하나가 그 윙이라는 사람이 그 미션을 하는데 아주 치밀하게 짜야 되는 미션이니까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자기가 나가서 경연을 해야 되는 그 경기장에 치수를 그대로 따와가지고 연습실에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한 치 엎어듯이 딱 잰 다음에 여기서 동선을 완벽하게 맞춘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연습해가지고 연습을 많이 하니까 어떻죠? 사람들이 자신감이 붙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런 동작을 해줄 거고 그게 이렇게 이렇게 잘 맞아져가지고 멋있는 동작이 나올 거다라는 확신이 당연히 연습하면 생기죠. 여러분, 그 연습이라는 게 어, 생각해서 나오면 그 연습이 아니에요. 어, 김연아 씨가 그 실제로 피겨스케이팅 연습할 때 그 사람은 내가 요 다음에 이거라고 이런 머릿속에 계산 그런 거 그런 게 아예 안 들게 저절로 보면서 연습하는 게 연습이에요. 그 정도까지 되도록 연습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좋은 점수를 얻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야, 만약에 어, 댄서 팀에 들어간다면 저런 리더라면 내가 따를만 하겠다. 저런 리더라면 저 사람이 말하는 거 다 믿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리더가 정말 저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시면은 어, 좋은 리더? 아니요. 그 반대로 별로 좋지 못한 리더의 모습을 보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투 중에 있었는데 그 전투 중에 굉장히 치열하고 힘든 전투를 치르는 과정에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전쟁 중에 정말 중요한 게 뭐죠? 보급이거든요, 보급. 얼마나 물자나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잘 전달이 되는가. 근데 이 당시 왕이었던 사울왕이 어떤 얼토당토 없는 그런 명령을 내리느냐 하면은 블레셋과 전투에서 다 싸워 이길 때까지 너네 먹지 말라. 음식물 입에 대지도 말라 라고 정말 결의에 섞인 맹세를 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식을 안 먹으니까 어떻죠? 당연히 힘이 딸리죠. 그 힘들고 어려운 전쟁 과정 중에서 당연히 체력이 있어야 되는 건데 말이죠. 이들이 꿀 발견합니다. 꿀. 꿀을 발견하는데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어요. 그런데 대범하게 그 꿀을 <laughs> 찍어가지고 입에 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바로 요나단, 사울의 아들이죠. 한번 볼까요? 꿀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이 달라요. 이십오 절 봅니다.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본문에서 꿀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묘사를 하죠. 보시면은 여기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로 되어 있는데 원래 원문 성경 보면은 보라! 라고 주목하게 만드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먹었는데 눈이 밝아져요. 눈이 밝았던 표현을 또 나중에 요나단이 반복해서 말을 해요. 그만큼 이게 좋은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들은 왜 먹지 못했죠? 사울이 이들에게 한, 하게 한 맹세 때문에 두려워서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하냐? 그 요나단에게 백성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이십팔 절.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나이다 하니. 요나단한테 말하죠. 당신의 아버지가 맹세를 하게 했는데 그래서 못 먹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피곤하다. 여기서 피곤하다는 의미는 그냥 우리가 하루 일과를 마치고 아 힘들다 그 정도 차원이 아니라 사라져버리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지닌 표현이에요. 내가 다 사라져버릴 정도로 소진해 있다라는 표현이죠. 여러분 말해서 약간 이상한 뉘앙스가 풍기죠. 당신의 아버지, 그렇죠? 그러면서 그 아버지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지경이 되었다. 요나단은 어떨까요? 아버지인데 누가 내 앞에서 내 아버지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은 어, 함부로 말할 수 없게 해버리고 싶지 않습니까? 요나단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구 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그래서 곤란하게 했다는 것은 괴롭혔다, 화를 끼쳤다라는 의미예요. 보라, 내가 이 꿀을 조금만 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아들조차 아버지를 쉴드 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지금 우리 아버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곤란하게 만드는 그런 명령을 내린 거나 다름이 없다. 아들조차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고 요나단이 말하고 성경의 기자도 이렇게 말해요. 이십사 절 볼까요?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사울이 한 짓 때문에, 그 맹세 때문에 이들이 피곤하게 되었다. 여기서 피곤은 또 아까의 의미와는 좀 다릅니다. 여기서 피곤했다는 것은 학대했다, 괴롭혔다, 마치 어, 히브리 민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그때 억압받고 하대받고 착취당했던 것, 그런 표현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왕이 자기 백성을 이렇게 착취하고 괴롭히는 모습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 중 한 사람도, 요나단도, 성경의 기자도 지금 이렇게 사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드디어 전쟁이 끝, 끝났어요. 드디어 모든 원수를 물리치고 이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눈이 돌아갑니다. 삼십일 절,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 그것을 땅에서 잡아 핏째 먹었더니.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죠? 이들이 정말 그 원수들을 다 물리치고 나서 정말 눈이 돌아간 거예요. 음식물에 <laughs> 달려가는 겁니다. 달려들어가지고 이들이 나름대로 율법이 철저한 그런 유대 민족들인데, 그런데 율법을 지키고 뭐가 없어요. 피째 먹어서 안 되는 건데 눈이 돌아가니까 어떻게 되죠? 그거 안중에도 없이 막 먹어치우는 겁니다. 잘못했죠. 잘못했는데 여러분 정말 배고플 때 뭐 먹어본 적 있어요? 씹기도 전에 목구멍에서 받아들이는 경험 여러분 한 적 있나요? 안 해봤어요? <laughs> 저는 있는데. 씹기도 전에 목구멍에서 삼키더라고요. 너무 배고플 때는. 네. 지금 이렇게 눈이 돌아가는 뒤집히는 상, 광경은 이들 정말 죽을 지경에 이른 상태에서 음식물을 보게 된 그런 결과인 거예요. 잘못은 맞지만 왜 이가, 이들이 이렇게 잘못을 범할 수밖에 없었는가? 여러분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해서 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삼십삼 절 볼까요? 삼십삼 절 무리가 나오죠. 무리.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들이 여호와께 범죄했다라고 무리가 이렇게 고발을 하죠. 그러니까 사울이 뭐라 그러죠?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지금 사울이 너희들이 여호와께 범죄하게 맞다고 인정하면서 이것을 조치를 하려고 하죠. 그들이 핏 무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돌을 가져와서 거기서 잡아먹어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모습. 그런데 그 돌이 무엇이 되었는가? 삼십오 절 말씀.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그게 바로 제단이 되는 어, 일들을 오늘 우리는 여기서 보는 겁니다. 여호와를 위해서 처음 쌓은 제단. 뭐 그 전에 쌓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여기서 처음 쌓은 제단을 보여주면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는가를 설명하기 때문에 예, 소개해 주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뭐다? 지금 처음 여호와의 제단을 쌓는 이 과정이 녹록치 않고 뭔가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을 해서 승리했으면 그 승리를 기념하고 기뻐하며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게 맞아요. 근데 사울이 지금 세우는 제단은 그런 제물, 그런 제단 아니라는 거죠. 백성이 죄 짓는 것을 수습하고 막기 위한 제단이었다. 백성들이 잘못한 게 맞기는 하죠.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들이 죄를 짓도록 이러한 고통을 유발한, 촉발한 인물은 누구였는가? 바로 사울 아니겠습니까? 사울이 뭔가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게 좀 이상한 표현이에요. 어, 사울은 지금 너희들 이렇게 죄 졌으니까 너희 죄 짓지 않게 하나님께 신실하기 위해서 이러이렇게 하자. 이들을 이끌고 바른 길로 방향을 제시하는 리더처럼, 멋진 리더처럼 포장이 되지만 여러분 정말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들이 범죄한 그 이면에 사울은 빠져있는가? 아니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이들의 잘못은 많지만 그러나 원인 제공자는 사울이었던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요, 자기가 마음껏 군림하는 그런 왕이 아니에요. 백성들을 대표하는 존재로 백성들을 잘 이끌어가야 될 사람들인데 자기는 그 피해에서 빠져있고 나는 잘못한 게 아니고 니네가 잘못한 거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마치 자기는 좋은 사람인 양 포장하는 그런 거짓된 모습. 왕 역할을 실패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제단뿐만 아니라 금식은 또 어땠나요? 금식. 어, 금식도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쟁 중에 금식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아, 물론, 물론 특별히 이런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 있으리라고 봐요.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런 본문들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위해서 뭔가 믿음으로, 가능성이 없지만 믿음으로 도전했을 때 큰 성과를 얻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그것을, 여기 나타난 이것을 긍정적으로 보여주지 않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사울이 지금 금식을 명령하는 그 표현을 잘 보시면 유추할 수 있어요. 다시 이십사 절 말씀 볼까요? 백성에게 맹세하여 경계하여 이르기를 뭐라 그러죠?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내가 내 원수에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사울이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사람들을 동원하는데 사용하는 것 같은 모습. 그리고 이 금식에 피해서 자기는 빠져있는 모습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금식과 제단은 나름 종교적인 행동일 겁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근데 어, 종교적인 행동이라 그래서 그게 다 믿음으로 하는 것인가? 여러분 그것은 조금 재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왔다. 잘한 거죠. 너무 잘하신 건데 그게 다 어, 좋은 일이고 잘한 일인가? 여러분 이것은 좀 재고해 봐야 돼요. 어떨 때는 그게 죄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헌금을 할 때, 찬양을 할 때, 기도를 할 때, 전도를 할 때, 봉사를 할 때, 섬길 때 다 종교적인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지만 그 형태를 떴다고 그게 다 옳다고 여길 수 있는 문제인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울은 자기의 야욕을 위해서 그 형태를 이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는 빠져 있어요. 제단에서는 너희를 위한 것처럼 포장하지만 결국 자신은 열애되는 모습들. 어, 이단들이 그런 경우가 많죠. 이단들. 어떤 이단들을 보면은 어, 거기 있는 신도들을 굉장히 괴롭게 만드는 이단들이 있어요. 막 미혹이 되면은 거기는 어떤 사람들은 신도가 너무나 열정적이 돼가지고 가정도 포기하고 자식들도 다 어, 나 몰라라 하고 교주만 위하는 모습, 그 종교만 빠져가지고 허접되는 모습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지도자 측면에서 보면 어떨까요? 지도자. 어, 어떤 나라 국가를 보면은 지도자가 굉장히 통통하고 살이 쪄 있는데 <laughs> 백성은 비쩍 말라 있다. 그게 정상적일까? 여러분 좀 재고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사울은 계속해서 왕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모습으로 본문은 강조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근데 이 왕을 누가 세웠죠? 누가 요구한 왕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도 왕이 필요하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그런데 그 왕 때문에 백성들이 피곤하게 되고 위기 가운데 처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도 종교적인 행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아, 앞으로 잘해가면 되지. 그래, 일주일 동안 고생하다가 공부하다가 오늘 주일에 나왔으니까 그거라도 잘한 거야. 괜찮아. 그러면 괜찮습니다. 근데 <laughs> 점점 어떻게 되죠? 사울은 점점 망하는 길로 빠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지를 보였지만 앞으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모습, 자기의 욕심을 위한 모습, 백성들을 위한 왕이 아닌 모습들을 보이면서 결국 왕 역할을 실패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또 다른 왕을 세워주시죠. 다윗을 세워주시고 항상 실패하는 그 왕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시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시죠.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죠? 예수님은 지금 사울의 왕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시죠. 사울은요, 사람들을 자기를 위해서 동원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에서 자기는 빠져있는 모습, 마치 그것을 위해주는 척하는 그런 모습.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정반대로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나서주시고 피해를 당하시고 저 하늘 위에서 우리 일을 나몰라라 하신 분이 아니라 직접 이 세상 가운데 참여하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생사 고락 다 아시고 경험하신 예수님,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 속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왕 역할은 실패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또 다른 왕들을 세워주셨어요. 그럼 믿을 수 없겠지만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사울과 같은 그 위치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면은 되게 미련한 방법으로 일하신다 생각 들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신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면 참 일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어렵게 하시죠. 저런 사람들을 일을 맡기셔가지고 일을 계속 지연되게 하고 교회가 점점 망해가는 것 같고 지금 청소년들은 미전도 종족이죠. 예전에는 학교 가면 그래도 믿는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지금 가면은 왠지 나 혼자 믿는 것 같아. 다들 숨어 있어요, 애들이, 믿는 애들이. 여러분, 그런 상황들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지만 하나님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련하게 일을 하세요. 미련하게 우리 같은 사람 중고등부에 보내주시고 내가 있는 그 교실에 믿는 사람을 그 자리에 두시고 때로는 일을 맡기셔서 중고등부를 위한 임원의 일을 맡길 수도 있고 찬양팀의 일을 맡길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 고기를 먹으면서 반장 선거를 할 텐데 밤마다 거기서 이제 반장 일을 맡기실 거예요. 그럼 이런 생각 들 겁니다. 하나님, 나 아닌 거 아시잖아요. 이게 뭐죠? 좋은 마음으로 밥, 어? 고기 먹으러 왔다가 <laughs> 체할 것 같이 이렇게 어, 힘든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련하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달하시는 거고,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역할을 해나가시는 겁니다. 사울이 실패했으니까 우리도 실패하면 하나님께서 갈아치우시겠네요. 여러분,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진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우리를 포기하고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영원토록 계속 잔소리하는 엄마처럼 우리를 끌고 가세요. 할 때까지. 실패해요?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다음번에 잘하자. 어, 라면 한번 끓여 먹고 <laughs> 다시 힘내서 해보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계속해서 올라가게 하시죠. 실력이 부족해? 그냥 꿀차. 열심히 하게 하시고 또 잘하게 하시고, 그러다 보니 뒤돌아보니까 어, 내가 여기까지 왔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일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일에 여러분 좀 주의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그런 분들은 우리 젊은 사람들 향해서 이런 말을 해요. 요즘 애들은 참으로 인내력이 없고 참을 줄도 모르고 견딜 줄도 몰라. 무조건 안 된다고 하고 무조건 어렵다고 해. 뭐 그들의 말에 일리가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나 어떨 때는 그들의 말에 꼰대처럼 여겨지는 우리의 힘든 현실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잘 돌아보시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고민들을 해나가야 돼요. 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주님께서 맡겼을 때 성실하게 한번 해보세요. 성실하게. 뭔가 대단한 큰 일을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그것은 작은 일이 쌓여가면서 나중에 그 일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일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실패하더라도 금방 좀 털고 일어나시고 오늘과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믿기 어려운 왕으로 세우셨다. 나를 통해서 내가 있는 학교, 교실, 친구들 사이의 그 모임, 나의 반, 나의 학원, 나의 가정, 여기서 우리를 섬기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부르주는 사람으로 세우셨다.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시고 좀 여러분의 삶의 의미를 두시고 소중하게 시간을 사용하시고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우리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울의 실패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도 사실 주님 앞에 잘못된 부분이 많고 떳떳하지 못한 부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버리셨지만 우리는 버리지 않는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 이게 은혜입니다. 주님, 우리 같은 사람 하나님의 일을 위해 동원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왕 역할을 감당하도록 허락하신 주님, 이제 내가 있는 자리가 그저 별 볼 없는 자리가 아니라 의미 있는 자리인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역사하시고 우리 인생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내가 공부하는 목적이, 내가 친구들과 관계하는 목적이, 내가 먹고 마시며 공부하고 노력하고 관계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게 하시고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왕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지적하시는 우리의 죄악들을 봅니다. 주님, 우리는 종교적인 형태를 취하면 됐다라고 여겼습니다. 할 바를 다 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아무리 종교적인 형태라 할지라도, 기독교적인 색채를 띄었다 할지라도 그게 주님 앞에 죄를 짓는 것으로 사용되는 모습, 나의 욕심과 나의 책임을 벗어나려는 도구로 사용되는 모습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주님, 이제는 내가 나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보며 성령을 의지하여 나의 인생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모습을 드러내고 증명해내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의 육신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이처럼 하나님 앞에 소중한 예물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이끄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 헌신한다는 의미를 그저 피상적으로 여기고 가볍게 여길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작은 일을 맡기신 것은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주시는 과정이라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패하는 인생이 아닌 성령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쫓아가는 성공하는 인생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내가 있는 자리가 곧 하나님의 나라로 증명되고 확장되고 넓어지는 역사 보여 주시옵소서. 이 과정 가운데 우리를 왕으로 사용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함께 왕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승리하기로 다짐하고 결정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지체 가운데, 선생님들과 온 교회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